모든 저항을 이겨내는 간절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본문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어, 새벽 예배가 어, 추석 연휴 관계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예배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드리고 나면 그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함께 모여서 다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개인 경건 생활과 또 가족들과 또 함께 귀한 은혜의 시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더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제 우리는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의 청탁, 우리 아들들을 주의 나라의 오른편과 왼편에 앉혀달라는 청탁, 그리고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서는 정기적으로 묵상할 필요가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달라요. 내가 작년에 봤던 예수님과 또 대하면서 내 믿음과 우리의 상황과 여러 환경들 속에서, 그래서 이 복음서는 정기적으로 계속 우리가 대해야 되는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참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보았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계십니다. 이십구 절 보시면 그들이 여리고를 떠나갈 때 뭐라고 말하냐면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르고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도를 잠깐 보여주실까요? 지도를 보여주시면 이 이스라엘 지도에서 지금 밑에 동그라미를 쳐 있는 그보다 위에 있는 곳이 여리고고 아래에 있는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은 당시에 이제 유월절이 되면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하러 오잖아요. 그럼 그 순례길의 마지막 관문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를 지나서, 그래서 여리고에는 숙소도 많았다고 그래요. 이 여리고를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가까워요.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서 유명해지시면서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고, 이제 그런 무리들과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걸음을 걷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과 예수님만 여리고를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 성경에서 수많은 무리라고 할 때는 보통은 숫자를 이야기하죠. 근데 이제 많은 무리들이 따른다 하면 최소 남성만 뭐 사천 명에서 오천 명 이상은 된다고 보니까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움직임은 그것도 수도를 향해서 이 갈릴리부터 서서히 예수님이 움직이는데, 이 분명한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이제 보겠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들이 계속 붙습니다. 이 중에는 뭐 무리 중에 많은 사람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몸이 아프거나 고침이 필요한 사람들, 또한 여리고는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는 행렬이 거치는 곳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또 예수님이 지나가는 걸 보면서 이 사람들이 더 붙는 거예요. 무리들 중에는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치유받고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말씀을 배우고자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분명 호기심을 가지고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그 수많은 무리를 이루면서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강해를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무엇을 제일 두려워하냐면 군중들을 제일 두려워합니다. 민심을 제일 두려워합니다. 이 민심이 자기들의 뜻과 다르면 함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정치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예수님이 수많은 군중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한다 하는 거는 굉장한 위협으로 다가오는 상황들인 거예요. 이런 상황을 우리가 미리 알 필요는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삼십 절 보시면 함께 읽어볼까요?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오는 이야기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마태는 맹인 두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한 사람만 이야기를 하고, 특별히 마가복음에서는 이 맹인의 이름이 누구냐면 바디매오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찬송가, 우리가 찬양 부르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것 때문에 더 유명해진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 그 기사, 가사 때문에 우리에게는 익숙한 이름이죠. 이 참고로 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의 이름은 아람어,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바가 이제 아들 뭐 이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바디매오와 다른 맹인 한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는 소리를 듣고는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를 의미하는 아무에게나 붙이지 않는 말인데, 이 자신들의 눈 못 봄을 치유해 주실 메시아를 기대하며 예수님께 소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무리들이 시끄러운 맹인들을 꾸짖기 시작합니다. 자, 삼십일 절 보시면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무리가 꾸짖어요. 왜냐하면 시끄러우니까. 잠잠하라고 하는 것을 보세요. 이 맹인들은 거지 맹인 바디매오라고 마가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 더더욱 사람들의 무시를 받는 인물들입니다. 무리들은 맹인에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데 너희들 만나실 이유가 없다, 여유도 없다 라고 문전박대하고 있는 겁니다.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할 정도면 원래 이런 맹인이면서 거린이면서 정말 이런 이야기들 속에서 찍소리 못하는 게 보통 이들의 처지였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바디매오는 더욱 소리를 질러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께 소리를 칩니다. 아마, 아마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건 이렇게 간절히 소리를 지르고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하는데도 애써 소리를 치면서 무언가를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는 행동을 어쩌면 이 바디매오와 또 다른 맹인은 아마 살면서 처음 해보는 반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충분히 듭니다. 왜냐하면 거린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어찌됐든 돈을 얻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 할 때 함부로 그 말을 무시할 수 없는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윽박지름과 무시 속에서 이처럼 꿋꿋하게 중심을 지키면서 예수님께 간절히 구하고 있는 바디매오예요. 아마 이런 적 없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이처럼 소리치며 예수님께 나아갔다는 것은 이 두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누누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확신과 함께 예수님의 손길을 경험해야 한다는 간절함이 있었던 거예요. 관건은 예수님이 과연 이 외침을 들으시느냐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외치는 이 맹인들의 소리를 들으시다가 갑자기 이동하시는 중에 그 극박한 걸음 속에서 이들의 외침을 들으시고는 반응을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삼십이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것도 가시던 걸음을 멈추시고 서서 그들을 부르셔서 말씀하세요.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거지 소경 바디매오와 다른 장님을 예수님께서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간절한 기대와 외침을 절대로 그냥 지나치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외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예수님뿐이라는 절박함으로 외치는 그 외침을 절대로 지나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러자 무엇을 원하냐 묻자 맹인이 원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삼십삼 절 보시면 주여, 우리가 우리의 눈뜨기를 원합니다. 거린입니다. 돈을 달라고 합니다. 아마 일평생 누구에게 눈뜨기 원한다는 이야기를 해봤겠습니까? 무엇을 원하냐 하면 항상 돈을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을 만나자 돈보다 더 중요한 내가 정말 고침받아야 되는 그 영역을 예수님께 말하기 시작합니다. 무엇을 원하냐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가 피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 바디매오가 눈뜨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삼십사 절 보세요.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는요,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눈을 만지십니다. 그런데요, 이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나오는 눈이라는 단어가 원어를 보면 일반적으로 헬라어에서 눈이라고 표현하는 단어, 옵달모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옴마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눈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성경의 다른 곳에서 딱 한 번 쓰이는데 이게 영적 깨달음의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소경들이 육신의 눈을 뜨게 해주기를 바라면서 주님 앞에 나올 때 예수님께서 이 소경들의 눈을 뜨게 해주셨다는 건 단순하게 그들의 육신의 눈만 뜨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사람들이 따르고 있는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시고 이 아무것도 아닌 정말 거린 중에 거린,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정말 천한 나를 돌아보시고 돌보시는 그 예수님의 손길을 통해서 이 소경이 단순하게 눈만 뜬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떤 영적인 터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예상해 볼 것은 주여 눈뜨기를 원합니다 하는 고백을 할 때 이 바디매오가 단순한 눈으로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내 눈뜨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디매오는, 여러분 소경들은 듣는 귀가 굉장히 발달합니다. 그 계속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을 들으면서 두 사람이 함께 예수님을 향한 목마름을 가진 것이 무엇이었냐면 단순하게 내 눈이 뜨는 것뿐만 아니라 어쩌면 이 소경들이 이 영적인 목마름도 함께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닌가. 근데 예수님은 알아들으신 것이죠.
단순하게 눈만 뜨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어떤 영적인 터치가 필요함을 아시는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어루만지시면서 그 아픈 곳을 어루만지시면서 눈을 뜨게 하신 거예요. 그러자 지금까지 치료받았던 다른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삼십사 절 보세요. 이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자 이들이 뭘 하기 시작합니까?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보통 치료자들은 치료받고 나면 와 하고 막 다른 데 가서 소문냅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와 또 다른 맹인은 눈이 떠지자 그 다음에 하는 게 뭐냐면 놀랍게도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지금 예수님은 어디 가십니까? 십자가 지러 가십니다. 원문 성경에서 말하는 문법적인 표현을 보면 이들이 호기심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눈이 뜨고 나자 의지를 가지고 결단하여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내 목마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만지심을 경험하니까 그들이 내 목마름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순서를 잘 보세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제가 처음에도 잠깐 언급드렸지만 이 맹인의 이름이 마가복음에서 언급되는 이유. 마가복음은 마가가 로마에서 베드로와 함께 있으면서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쓴 그 복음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이 마가복음을 읽는 사람들은 이 회중들이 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방인들, 특별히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데 이 맹인 중에 한 사람이 바디매오였다라는 것을 사십육 절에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 바디매오는 이때 변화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중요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초대교회 사람들이라면 바디매오 하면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서 유독 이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이 너희들이 다 아는 그 바디매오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제 본문의 내용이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소경이며 거지였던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간절한 소원, 그냥 내 소원을 말하고 그것은 다름 아닌 소경된 장애를 고쳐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었는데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었죠. 자신의 처지와 자신의 바램으로 가득 찬 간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는 그 간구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반면에 어제 본문을 보세요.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쫓았던 제자들이고, 사실은 잘 보시면 제자들이 그렇게 무리한 부탁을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던 제자들이고요. 이 중에 한 명은 부모의 장례도 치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집으로도 가지 않고 그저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이 정말 어렵게 어머니까지 대동하며 소원을 말했습니다. 뭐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나라에 나를 오른편 왼편에 앉게 해달라는 청탁이었죠. 실제로 야고보와 이 요한은 예수님의 수제자 중에 한 사람들 아니요, 살아, 수제자들 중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어찌 보면 거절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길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질문이 일어나죠. 왜 예수님은 이, 이 위치가 참 기가 막혀요. 바로 어찌 보면 정말 어렵게 한 번도 얘기 안 하다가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를 주님의 좌편 우편 이 이야기하고 다른 제자들도 그런 마음 갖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한탄하시면서 확 뭐라고 하시고 난 다음에 아, 이 소경이 한마디 했는데 막 불쌍히 여기며 고쳐주시는 장면을 이 한 곳에 이렇게 몰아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이 저는 분명하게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은 요한이서 삼 절 말씀 보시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바라볼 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가르치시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보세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갓난아기를 향해서 태어나자마자 부모가 이 아이 눈도 제대로 못 보는데 너는 앞으로 자라서 독립해야 되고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하고 친구들과 싸우지 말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부모가 정신이 나간 사람입니다. 아기에게 그런 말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처음 아기에는, 아기에게는 무조건 먹이고 무조건 사랑해 줍니다. 자라게 합니다. 사랑을 마음껏 부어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자라면 이제 부모는 그 자람에 맞게 훈련시키고 교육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당연한 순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 우리를 속이시는 게 아닙니다. 야, 처음에는 이렇게 다 들어주시곤 나중에는 하나도 안 들어주시는 하나님인가? 여러분, 어제 말씀을 들으시면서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면 안 되는 건가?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 하시면 안 돼요. 왜 안 되겠어요? 다 됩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을 보세요. 제자들의 이 간구와 청탁이 뭐 그 다른 것보다 뭐가 문제였습니까? 그들의 목표점이 문제였습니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그들, 내가 원하는 성공을 위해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그들, 그들의 걸음은 너무나 위험한 걸음이기에 예수님께서 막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도 들었고 훈련도 들었잖아요. 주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소화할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소경 바디매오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데 바디매오도 보면 놀라운 게 뭐냐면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소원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손길을 경험하고 나더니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전승 속에서 보는 것처럼 끝까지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제자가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이 말씀대로입니다. 채소만 먹다가 모든 것을 먹을 믿음으로 성장하면 예수님은 그에 맞게 우리를 이끄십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이 성장의 속도를 보시면 이, 삼 년 정도 지나면 교회 개척합니다. <laughs> 이, 삼 년 정도 지나면 교회 개척하고, 교회의 중요한 일꾼들은 그냥 뭐 한 일 년, 이 년 지나면 막 세웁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복음이 정확하게 전해지면 사람들의 변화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평준화가 돼 있어요. 어떤 평준화가 돼 있냐면 하향 평준화. 한 삼 년이 지났는데 계속 저는 새신자입니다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오 년이 지났는데도 저는 아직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제 딸이 자랐는데 이제 일곱 살이 됐는데 계속 갓난아이처럼 이유식만 먹으면 얘는 더 자라지도 못하고 얘는 정말 불행해지는 겁니다. 얘가 이제 열다섯 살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이유식만 먹고 있다면 이거는 부모의 마음을 찢어버리는 아픔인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장했는데 여전히 아기 식사만 한다면 이거는 장애예요, 장애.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을 보면 이 장애가 일상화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마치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외침인 것 같아요. 눈을 떠야 되거든요. 이 눈이 안 떠지니까 사실은 진짜 눈 떠야 될 사람이 누구인가? 지금 어제 본문에서 끊임없이 나를 좌편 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아니 그걸 말한 막 제자들 두 명을 보고 막 눈을 부라리고 막 제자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나는 그들, 사실은 소경은 그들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진짜 눈을 떠줘야 되는 사람들은 그들이에요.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이때 왜 이런 일을 하셨는가? 보시면서 이 바디매오와 소경의 눈을 만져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면서 그 영역을 열어주시는 예수님은 사실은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누가 눈 떠져야 되냐면 제자들의 눈이 떠져야 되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큰데. 그러니까 보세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거예요. 아니 갑자기 나타난 바디매오가 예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만지시자 그냥 뭐 가르침을 배운 것도 아니고 뭘 배운 것도 아닌데 그냥 마음의 눈이 떠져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 제자의 걸음을 걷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 곁에 오래 있다고 눈 떠지는 거 아닙니다. 이 보니까 눈 뜨는 건 주님이 하시는 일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정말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눈이 떠지는 게 보이고요. 어떤 경우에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아직도 눈이 안 떠지는 경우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바디매오입니다. 우리가 다 보는 것 같지만 정작 영적인 눈은 어두워져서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안타까움 가운데 있다면 우리도 주님 앞에 이 아침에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여, 내 눈을 떠주시옵소서. 주여, 내 영적인 눈을 떠주시옵소서. 내가 온전하게 인생을 주님의 뜻 가운데 바라보며 그 걸음을 걸어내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그런 여러분들의 간구를 절대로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이 아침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루만지시며 여러분들의 눈을 뜨게 하시는 은혜를 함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제가 바디매오입니다. 하나님, 누구보다 제 영적인 눈이 떠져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눈으로 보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아버지의 뜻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아버지 여전히 소경된 삶이라면 하나님, 이 아침에 나의 심령을 깨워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담대히 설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히 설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를 깨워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눈이 띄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말씀 앞에서 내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심령을 깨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바라보며 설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향한 열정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히 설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나의 심령이, 나의 신앙이 자라기를 원합니다. 한자리에 머물고 성장하지 않는 안타까움을 내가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돌도 씹어 먹을 수 있는 아버지의 귀한 아버지의 성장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어떤 말씀을 하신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소화해낼 수 있는 믿음의 성장이 일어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그렇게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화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채소만 먹지 않겠습니다. 이유식만 먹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믿음으로 담대히 성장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그 믿음 안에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며 담대히 서는 은혜 누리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그렇게 우리를 깨워주시고 아버지의 진리와 아버지의 은혜로 우리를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심령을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좀 말씀과는 다르지만 우리 마지막으로 좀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이 추석 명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함께 누리기를 원하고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통해 주의 영광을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강하고 담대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쩌면 가장 힘들고 가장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대상들이 가족들과 친척들인데 하나님 그 안에서 나의 모습을 보지 않게 하시고 내 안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주님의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이 아침에 우리를 깨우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는 추석 기간 동안에 가족을 어루만지시는, 가정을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의 생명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외롭지 않는 시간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위에 담대히 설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라보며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어쩌면 영적인 눈에 눈을 보지 못하는 소경과 같은 삶을 살고 있음에도 무엇을 원하느냐 하면 눈뜨기를 원한다고 말하지 못하고 다른 것들을 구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우리의 간구, 아버지 우리의 눈이 띄어지기를 원합니다. 간구하는 성도님들에게 친히 찾아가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주셔서 아버지의 인생이 아버지 하나님 성경적으로 주님의 뜻 가운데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만지시기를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채소만 먹고 이유식만 먹는 수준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음과 연약해진 마음들의 소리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생 분명하게 주님 붙들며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붙잡으며 승리하는 걸음 걸어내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승리의 걸음을 걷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과 신실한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진리 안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아버지 봐야 될 것들을 보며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담대히 주님을 따르기를 소망하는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삶의 모든 터전 위에, 순전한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과 이 나라와 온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